그리고 지금 펜슬이 비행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오고 있으니까 펜이 도착하는 즉시 애플 펜슬과 와콤펜의 진검승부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PD입니다. 오늘은 얼마전에 출시된 아이패드7세대 제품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아이패드7세대 자체 리뷰는 당연히 하는거고요. 최신 프로 제품을 사용하다가 조금 저가형 제품을 사용해 볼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보다는 조금 오래된 사골 제품을 꿋꿋이 사용하면서 지름신을 물리친 분들 중에서 그래 이제 한번 신형 제품을 써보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 더 어울릴 수도 있는 영상입니다. 당연히 최신 3세대 프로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급형인 패드 7세대를 아주 많이 궁금해할 것 같지는 않다는 판단이 들어서입니다. 참고로 비교 제품은 아주 오래돼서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김구 선생님이 사용했을 법한 9.7인치 2세대 제품이며 히딩크 감독이 작전판 용도로 사용했을 법한 아이패드미니2, 그리고 큰 화면과 와콤 펜 때문에 아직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갤럭시 노트 프로 12.2 제품입니다. 윈도우 기반의 태블릿 PC도 있지만 그것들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면도 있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빼도록 하겠고, 오래된 제품을 최신 기종과 성능으로 비교하는 건 솔직히 반칙 같아서요. 성능보다는 디자인이나 크기 또는 사용 편의성에 중점을 두고 비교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오래된 구형 제품을 사용하다가 이제는 한번 말을 갈아타 볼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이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임을 미리 밝힙니다. 저는 전부터 기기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있었지만 거의 매년 나오는 신제품 때문에 타이밍을 놓쳤었고요. 올해도 프로 4세대가 나오면 한 번에 가려고 벼르고 벼르다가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 때 패드 7세대가 매우 저렴하게 나오는 바람에 그만 무릎을 꿇고야 말았습니다. 당장은 무거운 작업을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7세대를 구매하는데 한몫했습니다. 자, 그럼 1부에서는요. 패드 7세대를 위해 여러 구형 제품들과 비교해보면서 장점이나 기타 단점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고, 그리고 지금 펜슬이 비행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오고 있으니까 펜이 도착하는 즉시 애플 펜슬과 와콤펜의 진검승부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서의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애플 마니아 분들은 기술적인 세세한 스펙을 놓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자세한 성능 테스트를 하면서 갑론을박을 많이 하시는데요. 일반 개인 사용자에게 너무 기술적인 내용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내용만 검토해 보겠습니다. 칩셋은 아이폰 7의 A10 퓨전 칩셋을 사용했고요. 참고로 미니2 같은 경우에는 A7을 사용했습니다.
4K 동영상 편집과 고사양 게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건 직접 해보면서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알 수 없을 것 같고요. 화면은 10.2인치 Retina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습니다. 해상도는 2160에 1620 픽셀입니다. 미니2 같은 경우에는 7.9인치 디스플레이에 2048에 1536 픽셀입니다. OS는 제품을 개봉했을 당시 13.1 버전이 올라가 있었고요. 내장 메모리는 3기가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리고 full size 스마트 키보드를 장착할 수가 있네요. 애플 펜슬은 아쉽게도 1세대 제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타임은 10시간 이상이라고 하는데 동영상이나 멀티미디어 사용 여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듯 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120만 화소며 후면은 800메가픽셀입니다. 조리개 2.4에 오토포커스 렌즈를 채용하고 있고 자동 흔들림 보정이 된다고 하는군요. 동영상의 경우 1080 픽셀의 HD 동영상 촬영이 30프레임으로 가능하고요. 슬로우 모션 촬영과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재질은 재활 알루미늄을 사용했다고 하는군요. 메모리는 32기가와 128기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무게의 경우 와이파이 전용은 484g이고 cellular 모델은 493g입니다. Cellular 모델이 약간 무겁네요. 그리고 사이즈는 가로 174mm와 세로 250.6mm, 그리고 두께는 7.5mm입니다. 홈 버튼 터치 ID 센서를 탑재하고 있고 3.5mm 이어폰 잭과 그리고 스마트 커넥터, 두 개의 스테레오 스피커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GPS는 cellular 모델에만 내장돼 있고 블루투스는 4.2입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바로 직전 제품인 6세대 아이패드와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요. 디스플레이가 조금 커졌기 때문에 6세대보다 전반적으로 약간 커진 느낌입니다. 베젤 영역은 프로 제품처럼 얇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답답해 보이고 양 사이드만 놓고 보면 마치 구형인 패드2 제품처럼 많이 투박한 느낌입니다. 애플 제품은 개봉 시 칼질하는 손맛이 있다고들 하는데요. 저 역시 그 부분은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박스 안에는 역시 단촐하게 본체 하나와 아답터 한 개, 그리고 보증서, 라이트닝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수치상으로 사이즈와 크기 등을 알려드렸지만 실제 이전 제품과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가지고 있던 구형 제품들과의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스페이스 그레이 제품입니다.
크기 영상은 한쪽 면을 기준으로 제품들을 나열해 놓고 얼마나 더 길어졌는지 비교한 영상입니다. 두께 부분은 거의 몇 미리 정도의 차이겠지만 눈으로 보기에는 사실 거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참고로 갤노트 12.2와 비교한 것은 아이패드 12.9인치와의 크기 비교를 위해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0인치급과 12인치급은 수치상으로는 그다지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실제 화면을 놓고 작업을 해보면 큰 화면이 작업하기에 훨씬 편리함을 주는 건 사실입니다. 대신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거나 가지고 다닐 때 조금 더 불편한 점은 각오를 해야겠네요. 남자는 핑크색이라고 했던가요? 당연히 저도 핑크색이 아니고 흰색 계통의 아이보리 패드를 주문하려고 했다가 이번에는 그냥 스페이스 그레이를 선택해 봤습니다. 색상 부분은 사람마다 취향이 전부 다르니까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능면이야 당연히 최신 제품이 더 좋은 건 사실이겠죠. 특히 정말 짜게 넣어주는 내장 메모리 때문인지 몰라도 구형 제품들은 리프레시 현상이 심해서 특정 작업을 하다가 나갔다 오면 작업하던 앱이 초기화되어 있거나 웹페이지나 동영상이 처음 위치로 가 있는 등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요. 이런 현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말해주듯 카메라 성능의 발전은 굳이 언급하기 부끄러울 정도인데요. 이건 보나마나한 결과겠군요. 특히 스피커의 경우 스피커가 4개인 프로 제품보다는 못하겠지만 스피커 하나로 근근히 버티던 저품질의 사운드가 2개의 스테레오 스피커 채용으로 확실히 풍부해지고 입체감 있는 소리가 나오는 걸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멀티태스킹의 경우 다들 아시는 화면분할 기능이라든지 팝업 화면을 여러 개 띄워서 화면 전환을 할 수 있는 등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구현되고 있는데요. 미니2의 경우 iOS 12.44가 마지막이라 팝업 외의 화면분할 같은 기능은 더 이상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OS 간 기능 차이를 두어 기종 간의 확실한 경계를 긋겠다는 확고한 의지로 보이는데요. 물론 이런 멀티태스킹에는 자원을 많이 사용하기에 내장 1기가인 구형 제품에는 어쩌면 당연한 조치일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화면을 분할하고 좌우로 돌려보면서 자료를 수집하거나 글을 쓰는 사용자에게는 다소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노트 프로 12.2의 경우 내화면 분할이라는 막강한 기능이 있지만 특정 앱에서만 지원된다거나 그나마 이 지원도 지금은 거의 없어서 이미 오래전에 업그레이드도 그리고 버그 수정도 없는 상태입니다. 화면 해상도의 경우 이미 레티나 해상도를 넘어오면서부터는 고해상도니 저해상도니 따지는 것은 솔직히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아주 오래된 구형 2세대나 3세대 제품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분이라면 지금 화면처럼 이 차이를 크게 느낄 수 있을 정도이니 교체를 고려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설마 저처럼 아직도 미련이 남아서 붙들고 있는 분은 많지 않겠지만요.
부담 없는 가격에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3기가 램을 넣는 등 긍정적인 면도 있는 반면에 10.1인치 디스플레이 때문에 MS사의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없는 점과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뭔가 어설프고 필기감을 떨어뜨린다는 단점도 명확한 제품입니다. 현존하는 패드 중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양대 산맥이 있으며 이 둘의 선호는 사람마다 호불호가 극명한데요. 그렇다고 해도 현재 최고의 태블릿이 아이패드라는 것은 사실 누구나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사골처럼 우려먹는 애플의 제품 정책이나 싫으면 안 사도 된다는 콧대 높은 마인드가 사실 정말 정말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런 불신을 제품이 커버해버리니 구매자들이 지갑을 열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가볍게 아이패드7세대 제품의 간단한 스펙과 구형 제품과의 비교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펜슬이 도착하면 펜슬의 활용과 와콤 제품과의 전면 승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모PD였습니다.